종현티비 종입니다. 오늘은 지금 개판이 났는데 지금 아 진짜 종현티비 종입니다. 아이고 다시 찍게 됐어 얘들아.
야, 너 다시 찍었냐?
그래. 아 정말.
내가 더 빠르다. 내가 제일 빠르다. 아, 나 다시 만들어야 돼. 아니, 지금 만들었다니. 아, 나중에 두고 보자. 아니, 저장을 해놓든가.
<laughs> 그래.
아직도 안 만들었단 말이야. 우와, 살았다. 저기 때문에, 여기 때문에. 살았다. 페트주장 잘 만들었다. 응? 응. 페트주장 그래도 잘 만들었다. 아직도 살고 있는 페트주장. 벌써? 벌써? 오케이, 나이스. 벌써 나이스.
오케이. 아씨 이거 어떻게 이제 모자도 없는데 씨. 오! 우와! 최강이다!
내가 작으니까 확실히 더 좋네. 뭐야? 뭐야?
야 나이스!
누가 부셔졌는데? 어? 어?
우와 뭐야 이거 광철인데?
노란색, 내가 좋아하는 노란색 친구 나오고? 아니?
우와 이것도 스무스하게. 자 지금 잘 가고 있거든요 여러분? 우와 톱니바퀴. 야 얘가 다 부숴주고 있어.
너가 나보다 위에 있구나?
어. 야 이거 강철이다!
뭐야, 나 못하고 말았어.
야 이건 진짜 빼빼로다. 미니 빼빼로. 야 얘가 다 부숴주고 있네.
아, 보조자리 근처에 있어.
내 라인이 확실히 좋네.
아, 나 여기 팝콘 메카 있어.
야 뭐야 팝콘 팝콘. 아씨 팝콘 제일 싫어. 아, 나 이런 거 제일 싫어해. 이거 튕기는 거. 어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. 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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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라고. 자 그러면 어쩔 수 없이 형아의 형아의 장난을 쳐보겠습니다.
아, 아직도 살아있는데. 나 벌써 야자수를 봤어.
진짜 형아의 장난, 형아의 장난.
나 무슨 배 만들어 보고 있어. 몸이 빼빼로도 아니고. 나 죽었어. 나 뭐 만들고 싶어. 만들기도 엄청 쉬운데.
와, 사십 원. 나 백 달러 됐어. 백삼십오 달러 되면 상자 열어야 하잖아. 나 뭐, 이거 너, 나 뭐. 잠깐만. 나 퀘스트 할게요. 경사로. 자, 큰 리워드만 퀘스트를 시작할 수 있어요. 아, 이거 하고 있다. 경사로 퀘스트. 어, 거위야.
짜라란.
강도 좀, 강도 좀, 강도 좀. 일. 어, 강도 이.
야, 성윤아, 이거 봐봐.
강도 사. 응. 엄마 핸드폰 좀 줄래? 육. 그것도 되나? 안 돼. 안 돼.
야,
안 돼. 끈다. 이거 굴러가. 이건가? 안 된다.
빨리 go go go. 성윤아, 빨리 go.
되니까 하지마, 하지마. 끈다.
왜? 아니, 이걸 왜 끈? 안 되겠어. 빨리 go. 아, 진짜 하필 얘가 꺼가지고. 아, 얘 왜 끄는 거야, 진짜 도대체. 어쨌든 얘들이 출발을 안 해요. 아, 말로 대화해야 돼. 아, 오, 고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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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도. 또 붙일 거 없나? 형아의 장난이다 이것이. 심송민 타는 자리 방해하기. 이런 곳에 이런 걸 놔둔다. 이거를 또 산다. 또 산다. 또 산다. 또 산다. 한 번 더 산다. 봐라. 중요한 일이다. 내 생에 이렇게 중요한 일은 처음 있다. 처음이다. 꿀잼. 망할. 이곳이 망할 배다. 와우. 엄청나게 이상한 배.
출발. 이거는 자기 게 아니라서 못 지운다. 노종현 악마 뭐래. 자, 어쨌든 일단은 아이 친구 출항해. 신성화의 장난 끝이 없다는 이건 나 주는다. 성화의 장난. 해지머리. 이게 확 출항하면 이게 안 되거든. 씨 뭐야. 일단 여기서 신성이는 못 나오게 타. 와 진짜 이거 어, 뭐야. 같이 타. 같이 타자고. 같이 타자고. 같이 타. 같이 타. 어 뭐야. 어이 출항 취소됐어. 어이 좀 죽어야 되잖아. 가자! 가자! 걸어갑시다. 죽읍시다. 자, 그러면 아주 간단한 배 만드는 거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주 간단한 배, 어떤 배냐? 이 배인데 어떤 배냐고 물으시는 분께서 감자 이 중에 하나죠. 아이씨, 아 잠시만.
자기
아, 어떡해. 자, 이러고 혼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라고 하는 분들을 위해서 자, 끝까지 가보겠습니다. 왜 뺏은 이유냐면 뺏은 이유를 <laughs> 설명해드리죠. 자, 이거 친구 거 뺏으면 재밌어요. 그리고 엄청 어, 꿀잼, 빅잼 끝까지 가보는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은데 자, 친구가 뺏어서 여기까지 왔죠. 진짜 잘한 거잖아요. 친구가 잘 뺏었죠. 어? 야, 이것도 돼. 내 왜 뺏었지? 아, 이십사 달러. 일단 청구해주고. 자, 그러면 어쨌든 끝까지 가는 모습은 못 보여드렸지만 안녕.